의료대란 전화위복의 절호의 기회다. 3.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의사는 내 안에 있다. 긍정의 힘의 조엘 오스틴의 어머니는 미국의 유명한 병원으로부터 말기 간암으로 판정을 받았다. 병원 당국으로부터 의사로서는 할 수 있는 일은 없고 검사 결과에 의하면 이제 며칠밖에 남지 않았으니 집으로 돌아가 주변 정리를 하는 것이 좋겠다는 권유를 듣고 퇴원하지 않을 수 없었다. 퇴원하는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를 생각하면 나의 마음도 한없이 무거웠다. 다른 암도 아닌 간암인데 말기란다. 누구도 그 어머니가 새로운 삶을 이어갈 것을 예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조엘 어머니는 내가 믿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의 진단은 세상 의사들의 진단과는 천지 차이다.
나는 보이지 않는 아버지의 진단을 따르겠다.
하나님은 아직도 내가 이 세상에서 할 일이 많이 있음을 아시기에 나를 쾌유시켜 주실 것이다. 고 말하면서 퇴원하는 차에 올랐다. 달리는 차 속에서 어머니는 예수님이 환자들을 치유하신 모든 기록을 생각해 보았다. 예수님은 말기 간암보다 훨씬 더 중한 병도 한마디 말씀으로 병을 사라지게 하셨다. 낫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라지게 하신 것이다. 12년 된 하혈병 환자, 38년이나 앓고 있는 중풍병자, 문둥병자, 소경, 간질병자 등 모두 만병통치약 하나로 치유하셨다. 혈압도 피검사도 병원에서 하는 필수 검사도 하지 않았다. 그런데 그 약을 쓰면 쾌유되는데 시간도 걸리지 않았다. 바로 믿음이라는 약이다. 내가 나을 것이라고 믿느냐? 내가 낫게 할 수 있다고 믿느냐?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고 하시면서 병이 사라지게 하신 것이다. 믿음을 보시고 쾌유시키신 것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희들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고 하셨다. 이것만 믿으면 아플 리가 없는 것이다. 전지전능하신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픔을 주실 리가 없지 않는가. 믿음이 약하니까 죄인이라고 생각하니까 병에 걸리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바로 알자 긍정의 힘을 집필하면서 조엘 목사는 어머니의 기도 소리를 들으면서 쓰고 있다고 하였다. 퇴원 후 20년이 지났을 때라고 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생명이다. 아플 리가 없다. 네이버 블로그 1만 달란트 GODBULGA를 방문하기 바란다.